올해도 삼재가 다 갔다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작년보다 올해가 훨씬 좋게 하지. 삼재 나가고 뭐하고 좋다고는 하는데, 그리고 작년에 어쨌든 간에 인연수가 조금 많이 들어오신 분들도 있단 말이야. 근데 나는 올해도 인연이 다시 들어온다고 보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향선녀입니다.
2025년 하반기 72년생 쥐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분들의 좀 운세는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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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들은 어쨌든 작년까지 삼재였잖아요.
네.
올해도 삼재가 다 갔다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작년보다 올해가 훨씬 좋게 하지. 삼재 나가고 뭐하고 좋다고는 하는데, 분명히 자기 본인의 생일을 기점으로 봐봐. 내가 생일이 뭐 진짜 말 그대로 3월달이다. 그러면 그래도 그나마 깨끗하게 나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내가 아직 생일이 10월달, 11월달이다. 그럼 조금 더 조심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 삼재 여파가 조금 오래 갈 수 있거든요.
네.
삼재 너무 힘들었을 수 있어, 이분들. 그러니까. 그리고 작년에 어쨌든 간에 인연수가 조금 많이 들어오신 분들도 있단 말이야. 근데 나는 올해도 인연이 다시 들어온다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도 조금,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혼자이신 분들은 연애하셔.
네.
작년도 나는 그 연애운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올해도 새로운 사람이 나와도 난 그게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건 나쁘지 않아.
음,
그리고 금전적인 거 있어서도 솔직히 조금 더 기다리셔. 안 풀린 건 아니야. 풀린 건 맞아, 분명히.
네.
근데 새는 게 아직은 좀 많이 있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이것조차도 뭐 진짜 말 그대로 한 8월달, 9월달이 좀 지나야지 이제 내 주머니 채워진다 소리 나와.
더 지나 약간 좀 추워져야 금전운이 좀 강하게 들어오네요.
그때 좀 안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 지금은 아직은 조금 내 주머니는 좀 아직 구멍이 나 있다고 보면 돼요.
이 금전적으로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거나 구설에 휘말릴 가능성도 있을까요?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 우스갯소리로 그랬잖아. 믿을 사람 따로 있고 안 믿을 사람 따로 있는 거 아니잖아.
네.
가까운 사람이든 좀 가까운 사람은 원래 가까운 사람한테 그 발등 찍히는 게 제일 그렇거든. 먼 사람은 그렇게 쉽지도 않아, 그것도. 근데 분명히 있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런 배신수도 분명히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에 있어서도 조금 임자생 분, 이 쥐띠분들이 그게 있단 말이야.
음,
사람도 너무 좋아하고 그런 게 있으니까 너무 그런 거 믿으면 <laughs> 안 될 것 같아.
아, 만약에 25년도에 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좀 이렇게 새로운 사업을 전환하는 데 있어서 2025년 하반기가 시기적으로 괜찮은가요?
시기적으로는 나쁘진 않아.
네.
하반기가.
음,
뭘 시작해도 난 솔직히 지금도 뭘 시작한다고 해도 나쁘진 않거든요.
네.
나쁘진 않은데 지금 시작하자마자 나는 이거 진짜 확 일어나 이건 아니야.
네.
분명히 그건 아니다. 근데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장사를 하든 뭘 하든 이제 슬금슬금 좋아지고 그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시작하나 하반기에 시작하나 그거는 난 나쁘진 않아.
음.
근데 지금 당장 뭘 크게 덕볼 적인 아니라는 거지.
음.
근데 쉽게 뭐를 지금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왜냐면 이분들은 나는 장사를 하고 있던 분들, 지금 생뚱맞게 아무것도 원래 안 하던 사람이 갑자기 장사하지는 않을 거 아니야.
네.
업종을 바꾸든지 이렇게 되겠지. 근데 지금 하고 있는 장사들이 있다고 해도, 사업이 있다고 해도 그게 아무리 삼재였어도 크게 나쁘진 않고, 대체적으로 그게 망해가지고 이러진 않으니까 좀 유지는 하고 갈 거라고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새롭게 뭘 딱 이분들이 뭘 하겠다 막 이건 없어.
네. 이분들 아까 이성이 들어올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이성과 인연이 들어온다면 좀 어떤 성향을 좀 조심해야 될까요?
상대의 성향은 다 다르지 않나?
약간 좀 특히 좀 이런 사람 조심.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네.
근데 원래가 주위에 사람이 많이 들끓는 사주란 말이죠.
네.
재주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말담도 좋고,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주위에 들끓는단 말이야.
음. 음. 네.
근데 그 상대의 성향이야 다 다를 수 있지. 근데 본인의 성향이 문제지. 본인의 성향이 <laughs> 문제겠지.
음. 만약에
사람을 너무 믿는 것도 문제일 거고.
상담을 해서 뭐 여러 가지 걱정들이 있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재물이나 건강이나 인간관계 중에서 좀 아니 이거를 좀 보완해 주세요.
제일 안 좋다?
뭐
아, 그러면
이쪽으로 좀 잘 풀리게 해주세요라고 하면은 이런 부탁도 들어주시나요?
그럼요. 어떤 사람이든 아무리 사주팔자가 좋다고 해도 다 자기의 운때가 있을 거고 자기 어쨌든 간에 막힌 데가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말 그대로 대통령이라고 해도 남들 봤을 때 학벌 좋고 인물 좋고 뭐 좋고 뭐 좋고 한다고 해도 안 좋은 거 분명히 있단 말이지.
네,
가정사가 안 좋다든지 아니면 진짜 말 그대로 자식이 그렇다든지 분명히 뭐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그 하나를 푸는 거는 그건 분명히 풀 수 있는 거지. 그런 건 상담하시면 되고. 아무리 대통령이라고 해도 아무리 운도 좋고 학벌도 좋고 뭐도 좋고 하니까 대통령이 됐겠지.
네,
지지들 많이 받았으니까.
네,
그치만 그 중에 하나라도 분명히 하자 없는 건 없단 말이야. 사람이 모난 데 없는 사람이 어딨어. 다 하나씩은 그리고 다 있는 거지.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뭐 아무리 재주가 뛰어나도 안 되는 건 또 안 되는 거고 본인의 운때가 안 맞으면 안 맞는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진짜 한두 개 막힌 거는 솔직히 쉬워. 진짜 이 사람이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막혀 있는 거 아닌 이상은.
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상담하시고 좀 푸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